봐. 봐봐. 많이 긴장된다. 할게. 봐. 첫 번째는 y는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이라는 함수가 있어. 그리고 잘 봐. 여기서 y는 x 플러스 5라는 직선이 있거든. 봐. 얘를 보면 이거 두 개의 교점을 구할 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되는 거고 x 플러스 5 될 거야. 이런 식으로 연립하고 넘겨서 x제곱 마이너스 3x 빼기 4는 0 되는 거고 인수분해주면 x 빼기 4하고 x 플러스 1은 0이야. 결과적으로 x는 마이너스 1 또는 4거든? 잘 들어? 그러면 첫 번째 시윤아, 내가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하려고 두 함수를 연립해서 하나의 방정식을 만들었지. 그럼 잘 생각해봐. 내가 두 함수에서 하나의 방정식으로 바뀐 것처럼 이제부터는 이 그림이 없다 치더라도 이 방정식만 보고 딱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 방정식이 y는 이 함수하고 y는 이 함수가 연립돼 있는 상태로도 인지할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이 방정식만 보고 이 함수와 이 함수의 그래프를 없더라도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이렇게 그려가지고 표현할 줄 아셔야 된다고. 이게 첫 번째야. 다시 한번 말한다. 하나의 방정식을 두 함수가 연립돼 있는 상태로 인지할 수 있다. 두 번째, 호연아, 내가 이걸 넘겨가지고 해를 구했지. 봐봐. 이 해라는 건 이 해는 이 방정식에 해도 되지만 이 해는 이 방정식에 해도 되겠지. 방정식에서 식을 변형해도 해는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바뀌지. 그게 두 번째야. 방정식에서 식을 변형해도 해는 안 바뀐다. 세 번째. 세 번째는 이 방정식의 실근, 이 바로 교점의 x좌표 마이너스 1, 얼마 되고 4, 얼마 된다. 교점의 x좌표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. 네 번째. 그리고 우리가 고3 때까지 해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 x를 말하는 거고 값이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 y를 말한다 생각해야 돼. 참고로 함수값, 극한값, 극대값, 극소값 이런 값들은 싹 다 y를 말하니까 이것까지 인지하고 있어야 돼. 그래서 내가 방금 말했던 네 가지가 고1 수상수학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이니까 다시 한번 복습. 다시 이 방정식을 두 함수가 연립되어 있는 상태로 볼 수 있다. 두 번째, 식을 변형해도 해 자체는 절대로 안 바뀐다. 세 번째, 이 방정식의 실근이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다. 네 번째, 해라는 건 x를 말하고 값은 y를 말한다. 시간이 따라했을까지? 이게 기본 전제야. 그럼 봐봐. 그럼 여기서 1번 문제를 풀 건데 2차 함수가 있어.
이런 이차함수가 B하고 E가 있고 그리고 직선이 있다. 직선이 이렇게 있어. 이게 A 될 거고 이게 F 될 거야. 이게 D 된다. 봐봐. 그러면 첫 번째는 우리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 함수가 fx라는 함수죠. 두 번째 gx라는 친구가 mx 플러스 n이라고 표현되어 있어. gx라는 게 mx 플러스 n이라고 표현되어 있어. 물어보자. 홍현아 물어볼게. 이거 a 부호 양수야 음수야? 음수. 그리고 물어보자. 대칭축의 공식 얼마야? X는 시윤아? 마이너스 2a분의 b 이거 되지. 얘들아 처음 본 표정 지으면 난감하다 내가. 다시 그럼 여기서 <laughs> a가 음수니까 음수 음수 양수 돼가지고 b 또한 양수 되겠지. 이게 1, 4분면 지금 1, 4쪽에 있으니까 b다 양수다. 마지막으로 이 y절편은 이차함수가 여기서 만나니까 c가 음수 되겠지. 근데 이 문제에서는 1번은 b가 음수라 했으니까 틀린 거겠지. 이 공식도 알아야 돼. 중요한 거야. 다음 두 번째, 두 실수 C와 M의 곱은 음수다. 그러면 C는 음수였고 M이라는 건 기울기가 음수니까 음수 음수 곱하면 양수 되겠지. 그래서 2번은 틀렸어. 다음 3번 fx는 gx. 얘들아 방금 배웠던 거 한다. 잘 봐. 호연아, 내가 이 방정식을 어떤 관계로 인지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했지? 잘한다. 두 함수 y는 이 함수와 y는 이 함수. 그러면 y는 이 함수와 이 함수의 실근이라는 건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니까 교점 x좌표를 구하면 두 개가 되는 거고 d가 0보다 크다가 되는데 지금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틀린 거겠지. 3번 틀렸어. 다음 4번 가겠습니다. 4번 보시면 fx는 0이야. 시윤아, 네가 하자. 이 방정식도 어떤 두 함수가 연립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어?
어, FX랑 F.
그치, 잘한다. y는 fx하고 y는 0 되겠지. 그럼 봐봐. fx와 y는 0이니까 그러면 지금 교점이 b하고 e에서 생기는 거니까 이게 4번의 정답 맞겠지. 다음 5번! 마지막입니다. 5번. 5번을 여기 할게.
보자. Fx 빼기 gx는 0이다. 호연아, 내가 이 식을 변형하더라도 해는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바뀌지. 그럼 fx는 gx로 바꿔. 한 번 더. 이 방정식은 이 함수와 이 함수가 연립되어 있는 상태로 볼 수 있으니까 이 함수, 이 함수는 직선과 이차함수니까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바로 실근이니까 맞지? 이게 d고 이게 a라 했으니까 a와 d의 x좌표가 바로 실근 되니까 5번도 정답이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4번, 5번이 바로 정답되는 겁니다. 오케이.